왜요? 혹시 새로 나온 맛이 별로예요? 먹고 싶다고 해서 대령한 건데 얼굴 펴요. 집에 도착했죠? 내일 같이 산책할래요? 호수공원에서 보는 건 어때요? 사람도 적고 쾌적해서 산책하긴 딱인데. 내일 쉬는 날이잖아요. 설마 내일 시간 없다고 거절하려고요? 난 평소에 회사, 화실, 학교를 오가느라 스케줄이 빡빡하잖아요. 누나 얼굴 한번 보기 참 힘드네. 모처럼 생긴 시간인데 내일 얼굴 보여줘요, 누나. 좋아요. 쇼핑하고 싶어요? 그래요? 내가 줄 안 서게 해줄게요. 에이, 설마. 내일 와보면 알아요. 줄 안 서게 해준다고 했잖아요. 그런데 표정이 왜 그래요? 사람들이 쳐다보는 게 불편하면 블라인드 쳐달라고 할까요? 화인그룹 계열사니까 다음에 먹고 싶을 땐 내 이름 대고 먹어요. 줄 서지 말고요. 왜요? 먹고 싶다는 슈크림볼 먹게 해줬잖아요. 맛은 어때요? <laughs> 괜찮아요? 어디 다치진 않았어요?
다 봤으니까 나무 위에 숨지 말고 나와.